익명의 사연입니다. 신교대 여자 귀신. 이십이 사단에서 근무했던 예비군 일 년차 남자입니다. 제가 신교대 때 겪은 이야기를 써보려고 합니다. 뭐 전역자분들은 다들 아시다시피 신교대 때는 초소근무 없이 불침번 근무만 섭니다. 생활관별로 세 명씩 서는데요. 안에서 두 명, 밖에서 한 명이 섭니다. 저희 생활관 뒤쪽엔 계단이 있었고 취침 중엔 그쪽에 철문을 잠궈둡니다. 불침번은 뒤쪽까지 모두 다 봐야 해서 왔다 갔다 하며 서서 보고 그런 식으로 불침번을 서곤 했죠. 제가 불침번을 서는 날이었습니다. 밤에 잠도 못 자고 깨서 남들 자는 거나 구경하며 근무를 서려니 집이 더욱 그리워지던 그런 날이었죠. 언제쯤에 자대 배치받고 또 언제쯤 첫 휴가를 나갈까 이런저런 생각에 잠겨 있었는데 그 계단 쪽에서 누군가 내려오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조교가 순찰도나 싶어서 정신을 번뜩 차리고 자세히 들어보았는데요. 들려오던 발소리가 뭔가 좀 이상했습니다. 위층에서 아래층으로 내려오는 그 소리는 군화발 소리가 아닌 하이힐 소리가 분명했습니다. 처음엔 여자 간부인가 싶었는데 부대에 있지도 않던 여자 간부의 발소리가 이 시간에 나는 것도 좀 이상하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그 소리가 점점 가까우더니 뒤쪽에 그 잠겨있는 철문 앞에서 멈추는 소리가 났고 곧이어 철문을 잡고 철컹철컹하며 문을 당기고 치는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놀래서 천천히 다가가 보았는데 아무도 없는 겁니다. 뭐지 하고 무서운 상태로 근무를 서는데 갑자기 또 철컹철컹 하더니 킥킥 하고 웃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순간 쫄았던 저는 안에서 근무 서고 있는 동기를 불러 추우니까 교대하자고 얼머부리며 안으로 들어가 근무를 섰습니다. 십오 분쯤 지났을까? 교대했던 동기놈이 땀을 뻘뻘 흘리면서 들어왔네요. 야, 왜 벌써 들어와? 밖에 누가 있는 것 같은데? 누가 자꾸 철문 잡고 흔들어. 이, 이, 있긴 누가 있다 그래. 잘못 들은 걸 거야. 십 분 남았으니까 좀만 더 있어. 전 혼자서 다시 밖으로 나가긴 너무 무서웠습니다. 뭐 저놈이 밖에서 비명 지르거나 하면 그때 뛰어나가면 나갔지. 혼자선 도저히 밖으로 나갈 용기가 나지 않더군요. 그렇게 십 분 뒤 다음번 근무자와의 교대를 위해 행정실 앞으로 모였습니다. 그런데 육 번 생활관 근무자들이 오질 않더라고요. 이 새끼들 뭐야? 이놈들 왜 안 와? 야, 가서 데려와.
조교의 말에 투덜투덜대며 아 진짜 빨리 좀 쉬고 싶은데 왜 안 오나 하며 문 앞에 섰습니다. 생활관 문엔 작은 창문이 있어서 안쪽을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딱 문 앞에 서서 안을 보니 누군가 침상을 건너가는데 그게 점프하는 게 아니라 다리를 쭉 뻗어서 그냥 건너더라고요. 절대로 그럴 수 없는 거리인데 말이죠. 한참을 얼어있다 심호흡을 하고 다시 문을 열어보니 아무도 없더군요. 그 생활관 근무자는 침상에 엎어져 자고 있었고 그래서 일단 근무자를 흔들어 깨웠습니다. 야, 야, 일어나 임마. 삼십일 번 훈련병. 야, 이 새끼야, 자고 있으면 어떡하냐. 근무 교대 시간이야. 나 자고 있었냐? 내가 좀 전에 분명히 정신 멀쩡하게 서 있었거든? 아니 근데 갑자기 멍하다 쓰러진 것 같은데 그 뒤로 기억이 없다. 네가 졸아서 그런가 보지. 야, 얼른 가자. 조교 열받았어. 어, 아닌데. 이건 너무 찝찝한데. 그렇게 저희는 조교에게 한 소리 듣고 겨우 근무교대를 한 뒤 생활관에 들어가기 전 저... 뭐야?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전 아까 듣고 보았던 것들을 조심스럽게 조교에게 털어놓았습니다. 제 말을 진지하게 듣던 조교가 그러더군요. <laughs> 참, 그 가끔 보이는 귀신인데 말이야. 요새는 잘 안 나타난다 했더니 또 나타났나 보네. 뭐 해는 끼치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또 이상한 일 생기면 보고해라. 라고 하더군요. 다 쓰고 보니 그닥 무섭지 않은 것 같지만 그 당시엔 정말 지릴 뻔했던 기억이 생생합니다.